이 영상은 촬영한 지가 좀 됐는데요. 뜬금이 나오기 전이니까 작년 겨울로 접어드는 시점이겠네요. 길구 간식 주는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어요.
가져가면
치킨 트릿은 환장하면서 치킨 츄르는 쳐다보지도 않던 바보.
야!
야, 비싸게 주고 샀다고.
같은 치킨인데 크크크.
이거는 치킨 맛은 싫어합니다. 근데 이것도 치킨이야.
여기
그래서 길냥이들에게 기부하러 나갔었어요.
찾았다.
물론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잘 먹어서 엄청
고!
안녕.
기쁘게 돌아왔던 날이었습니다.
도망간다.
어디선가 자꾸만 나타나던 아깽이들. 유난히 추웠던 지난 겨울을 무사히 견뎌냈길 빌어봅니다.
오, 한 마리 더 왔다.
이거 우리 집 놈이 안 먹어. 너 먹어라. 얼마 전에 봤던 귀여운 애 같다. 빽빽빽.
빽빽빽.
먹엉. <laughs>
애기다, 애기.
얼마 전에 새 가지고 먹던 개 같다.
새 잡아먹던 애들.
<laughs> 우는 거 봐. 에어?
<laughs>
아?
근데, 세 마리다.
또 왔어. 쟤 증가할 거야. 얘들아.
야는 도망도 안 가네.
도망을 안 가는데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말라고 화내고 있어.
<laughs> 쿵하네.
다 짜주고 갈게.
하악질했지, 방금.
어. <laughs> 야, 먹을 거 주려고 그런다고. 아이, 삼색이가 이쁘다. 귀여워. 아, 임산부 힘들어. 어우. 이거라, 길구가 배가 불렀던 거네. 저렇게 잘 먹는 거 봐. 치킨 맛있지? <laughs>
결국 폰 앞에까지 오겠는데.
나 엄청 귀엽게 생겼잖아, 가까이 가서.
조명. 다 먹었어. 순살.
더 있네. 한 마리 더 왔다.
아니, 다 짰어.
어떡해.
3개 갖고 왔는데 다 짰어. 이렇게 많이 있을 줄이야. 뭐야? 더 갖고 와? 아우,
슬슬.
뒤에도 반색이네. 힘들네.
기다려. 3차가.
눈 번쩍번쩍.
잘 먹네.
속도가, 속도가 좀 느리네.
길구는 안 먹는데.
앞에 애들은 진짜 순식간에 다 먹었는데.
말랐잖아.
길구는 못 쓰는 거였어.
서열이 좀 덜하네. 꿀떡하네.
내가 아까 들어가서 다 가지고 나오는데 뭔가 있잖아. 동공지진. 그거 가지고 어디 가냐. 지는 안 먹으면서
지하긴 싫고 몸주긴 아깝고.
내 나오는데 문 앞까지 따라와서 계속 쳐다보면서 있잖아. 아, 요즘 날씨도 추워.
끝.
다 먹었어요.
아유, 얼굴 봐라. 아, 귀여워. 근데 너무 더럽다.
말랐다.
꼬질꼬질. 진짜 애기네. 입가에 다 묻히고 있다, 지금. 구내염 아니겠지? 구내염인가?
구내염이면 혓바닥 모양이 길고양이들.